안녕하세요. 다솜 도배방입니다. 오늘은 저처럼 가게를 하시거나 창업을 계획하신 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했어요. 어, 일을 아무리 잘한다고 하더라도 기회가 없으면 일을 할 수가 없겠죠. 그만큼 광고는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블로그를 오 년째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 블로그를 활용한 광고 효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게요. 물론 어, 비용이 들어가는 거는 아니에요. 어, 블로그라는 거는 어, 본인이 직접 음, 글을 써가지고 어, 그 효과를 음, 얻는 거거든요. 음, 일단 소비자들은 도배 선정을 할 업체를 어떤 식으로 선택을 하느냐. 보통 음, 검색을 많이 하시죠. 그 검색하는 도구가 피씨가 한 삼십 퍼센트 돼요. 그리고 이 스마트폰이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되거든요. 그러니까 음, 보통 뭐 저도 마찬가지지만 어디 가서 뭐 음식점을 사실 때라든가 어떤 물건을 사실 때 저, 저부터도 일단 이 스마트폰에 검색을 하니까 그거는 저뿐만이 아니라 대부분 사람들이 대부분 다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오늘 그 검색하는 환경은 이 스마트폰 위주의 검색을 설명을 할 거예요. 일단 스마트폰을 켜고 보통 뭐 다 비슷하죠. 저뿐만이 아니라 일반 소비자들도 네이버, 물론 네이버가 아니라 다음도 있고 구글도 있지만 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네이버 블로그이기 때문에 네이버 블로그를 예를 드는 거예요. 네이버를 켜고서 보통 어, 제가 지금 가게가 군포에 있거든요. 군포에 있다 보니까 그 군포시 주변에 있는, 음, 도시가 뭐 안양, 의왕, 음, 과천, 안산, 뭐 수원, 평촌 요 정도의 이제 도시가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사시는 분들은 보통은 다, 음, 내가 사는 지역을 넣어서, 어, 도배 시공 업체를 보통 알아보시죠. 음, 네이버를 키신 다음에 보통 이렇게 하는 거죠. 안양 도배 검색을 누르죠. 그러면은, 음, 뜨겠죠? 어, 이 스마트폰에. 그러면 이제 위에는 어차피 파워링크 광고니까 소비자분들도 다 이 광고라는 걸 알죠. 그러니까, 어, 광고는 일단 패스를 하고요. 그 다음에 나타나는 게 지도. 음, 이런 것도 가까운 거리 위주고 하다 보니까 여기에 노출되는 거는 쉽지 않아요. 그 다음에 이제 블로그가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안양 도배를 쳤을 때 맨 위에 나타나는 결과가, 어, 광고 효과가 제일 큰 거죠. 어, 맨 위에는 안 나타나더라도 그 첫 번째 페이지에만 나와도, 음, 광고 효과는 성공한 거죠. 그리고 또 안양 말고도 뭐 평촌을, 음, 검색을 한다. 그러면 평촌 도배 검색을 할 경우에 똑같이 광고 나오고 지도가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음, 블로그가 나오죠. 이런 식으로 첫 번째 페이지, 특히나 맨 위에 나온다는 거는 광고 효과가 굉장히 큰 거죠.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지역이 군포이다 보니까 뭐 가까이만 하거든요. 서울 지역은 사실 제가 많이 안 해요. 뭐 아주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은 서울은 가지 않는데, 그래서 제가 혹시나 해가지고 뭐 서울 지역도 한번 도배를 할 기회가 있어가지고 갔다 와서 서울 도배한 거를 뭐 블로그 후기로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서울 도배를 검색했더니 어, 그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 노출이 되더라고요. 이게 지금 뭐 한 달 넘게 노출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물론 전화가 뭐 가끔씩 오기는 하는데 제가 일단 정중히 거절은 해요. 서울 지역은 저희가 시공을 안 하니까. 어, 그만큼 이 네이버 블로그 광고 효과는 어, 돈을 들이지 않고도 얻을 수 있는 광고 효과 중에서는 어, 제가 볼 때는 뭐 최고로 봐도 될 것 같아요. 어, 저희 가게가 군포에 있어서 네이버에 군포 도배를 검색을 했을 때, 음, 이렇게 안 나타날 수도 있어요. 어, 그 이유는 글을 매일 쓸 수는 없으니까 어느 순간 되면은 사라지겠죠. 음, 사라지고 또 새로 쓴 글들이 올라오고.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제가 부랴부랴 어, 글을 하나 썼어요. 음, 군포 도배를 주제로 해가지고 글을 썼어요. 어, 그랬더니만, 음, 글을 쓰고 군포 도배 한 시간 정도 지나니까 이런 식으로, 어, 군포 도배가, 어, 상위에 첫 페이지에 나타나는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이 그만큼 이 네이버 검색 블로그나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광고성도 많이 있겠죠. 뭐 블로그가 원래 어떤 홍보하려고 쓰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 그리고 지금은 너무나 변질이 돼가지고 이 블로그 자체가, 어, 예전보다는 좀 광고 효과가 많이 떨어진 편은 사실이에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블로그만큼 광고 효과를, 음, 보는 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일단 비용이 안 들어가는 광고 중에서는 사실 블로그를 대체할 만한 게 없죠. 물론 유튜브 동영상도 있기는 해요. 하지만 유튜브 동영상은 조회수가 많이 안 나와요. 뭐 군포나 이렇게 서울 도배를 쳤을 경우에 소비자분들이 아직까지는, 어, 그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 도배 시공 업체를 선정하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방문자 수가, 어, 많으면 좋겠죠. 어, 조-, 좋을 수 있지만 저희처럼 도배 시공을 하는 업체 입장에서는 방문자 수가 많은 거는 사실 뭐 큰 그렇게 효과가 없죠. 물론 검색에 많이 노출이 되니까 좋을 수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저희가 음, 필요한 그런 노출은 우리 가게가 있는 이 주변에서 우리 가게를 찾을 때 노출이 돼야지 어떤 효과가 있는 거지, 부산에서 우리 가게가 노출된다고 한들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런 거는 소용이 없죠. 그러니까 뭐 운동 중에 요즘 뭐 배구 브이리그 많이 하잖아요. 거기서도 서브를 강서브만 꼭 필요한 거는 아니거든요. 때로는 이 목적타를 서브를 넣죠. 어, 그거는 서브가 강하진 않지만은 계속 그런 식으로 넣으면은 그 수비가 흔들려가지고 결국에는 뚫리는 거죠. 어, 그런 식으로 이 블로그도 노출이라든가, 음, 방문자 이런 게 뭐 많이 된다고 해서 그 좋은 거는 아닌 것 같아요. 내가 원하는 그런, 음, 어떤 취지에 노출이 됐을 때 효과가 있는 거죠. 어, 이 블로그를 사실 제가 오 년 동안 하면서 오로지 이 도배와 관련된 글만 거의 썼거든요. 물론 쉽지가 않죠. 도배 한 가지만 가지고 글을 오 년 동안 쓴다는 거는 쉬운 일은 아닌데, 이 제 경험상 처음에 쓸 때만 조금 힘들고 어렵더라고요. 제가 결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글을 잘 쓰는 편은 못 돼요. 글 잘 쓰는 편도 못 되고, 뭐 이야기를 잘하는 편도 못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한 가지 분야에 대해서 오랜 시간 지속적으로 일관성 있게 글을 쓰다 보면은 이 네이버에서 그 검색하는 엔진이라는 게 있는데 그 프로그램이 이런 거를 다 어, 채택을 해주는 것 같아요. 물론 뭐 유튜브에도 유-, 어, 블로그 광고하는 여러 가지 영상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음, 하지만 저는 뭐 개인적으로 그런 전문 분야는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오로지 제가 어, 하고 있는 도배와 관련된 글만 쭉 쓰니까 어느 순간 그 결과가 이런 식으로 나타나더라고요. 창업을 계획하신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어, 그런 에스엔에스라든가 뭐 블로그, 어, 이런 거를, 음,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요즘에 가게를 창업을 한다고 하더라도 가게로 찾아오는 손님보다 인터넷이라든가 이런 스마트폰으로 검색을 하는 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광고를 무시할 수가 없죠.
음, 저도 일을 하다 보면은, 어, 주택 같은 데에서, 음, 풀이 모자라 가지고 풀을 사러 나가면은 대부분 지물포들이 문을 닫아놔요. 그만큼, 어, 쉽지가 않다는 이야기예요. 그 가게에서 내가 뭐 열 시간 지키고 있는다고 해서 가게로 찾아오는 손님들이 얼마나 되겠어요. 그러니까, 음, 그런 것도 미리 가게를, 위치도 물론 중요하지만 가게를 창업을 하고 나서 내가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할지 그런 여러 가지 생각을 미리미리, 어, 하시는 게 더 성공할 확률이, 음, 높은 거죠. 그래서 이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오늘 영상이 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해요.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